모르겠고 에픽 던전이나 하자. 에픽 던전 하는 동안 한숨 안 쉬면 1000개. <laughs> 노래 딴 거 들을래. 아니, 브금 겁나 안 어울린다 이거. 아니, 겁나 안 어울려. 춤춰야 될 것 같아 얘. 아니, 짜증나. 실피디아 타가지고 얘네 다 박치기 해버리고 싶네. 와, 징그러워. 뭐야. 아니, 뭐야. 아니, 이거 다 죽여야 돼요? 에반데? 아니, 뭐야 이거. 벌 같아. 다 깨고 나면 본캐로 해야 된다고 또? 아니, 그냥 엘리니아 초록버섯 뭐, 던전 같은 거나 내줘. 아니, 몬스터 움직이지도 않아. 뭐 있다는 게 다 있어. 미안합니다. 아니, 언제 끝나요? 다 해가요, 나? 이제 시작이에요. 뭐야, 이거? 아니, 채집 눌렀잖아! 뭔데, 이게, 채집. 아니, 한 번 계속 나와, 어떡해. 그리고, The end, nice! 오케이. 끝! 아, 자자. 자, 여러분, 오늘 <laughs> 방송은. 아, 뭐야, 이게. 아, 이거 다 하면 돼요, 이제? 와, 재밌겠다. 아, 그냥 계속 돌아다니면서 잡으면 돼? 뭐야, 탭! 아, 얘로 하라고? 오, 오, 칼리, 시드. 시드 칼리. <laughs> 시드의 칼리야, 난. 뭐야. 아, 쿨 타임 있나? 근데 이 정도면 할만한데? 벌써 이 스테이지야. 몇 스테이지까지 있어요? 나는야 칼리. 와다다다다닥. 사냥 2, 보스 1. 얘 왜 안 죽어? 얘 위에 있는 애들? 얘네 춤추는 것 같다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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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움파 룸파. <laughs> 아, 얘는 미트라로 때려야 되는구나. 아, 왜 안 바뀌어? 아니, 실피자 타고 있으면 안 바뀌어. 짜증나네. 얘도 미트라로 때려야 돼? 어머? 어머머? 오! 아! 아니, 왜. 아, 데카야, 저거 설마? 아, 말 탈 줄 모르는구나. 멍청한 놈. 죽어, 니는. 오케이. 나는야, 칼리. 나는야, 칼리. 아니, 티아노스의 권속이 어딨는데. 아, 쟤넨가? 이걸로 스택을 쌓은 다음에 쟤네를 미트라로 잡는 거구나. 이제 알았네. 좋아, 남김없이 해치웠어. 그럼 제발 좀 넘어가자, 제발. 아, <laughs> 아니, 실피디아 탄 상태로 변신 안 되잖아.
아우, 짜증나. 아이, 권능이 부족하대. 아, 게이지 몇 가지 채우고 했어요, 님들은 혹시? 하다 보면 저거 나오기 전에 1000 찍혔다고? 근데 난 1000이 안 찍히는데? 전 미트라 안 했어요. 아, 그래? 그냥 때려잡았어요. <laughs> 아니야, 님들아 재밌다. 님들이랑 얘기하니까. 님들 오늘 뭐 했어요? 메이플 했어요? 족발 먹었어? 희집님 기다렸어요. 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너무 천천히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 아니면 진짜 원래 나오는 거예요? 그냥 100% 채워지나? 이렇게 잡다 보면? 뭐야, 그냥 100% 채워지는데? 그냥 얘로만 하면 되겠네. 그냥 메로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 아, 여기서 와다다다닥 와다다다닥 와다다다닥. 오케이. 벌은 미트라로만 잡을 수 있습니다. 광장 위쪽에 나타났대. 여기 있니? 어, 징그러. 어, 이거 위로 쓸 수 있네? 뭐야, 이거 S 위로 쓸 수 있었어. 아, 근데 여기 진짜 발판 거지 같다. 메르세데스. <laughs> 아니, 메르세데스가 사냥할 수 없는 발판이야, 이거는. 진짜. 아니, 왜 이따구로 만들었지? 아, 진짜 CPZ 타면은 미트라로 변신도 못하고. 아우, 또 내려서 해야 되잖아. 아, 그니까요. 메르세데스한테 너무 최악이에요, 이거 지형이. 이거를 매주 해야 된다는 거야? 아니, 이것 봐, 님들아, 이게 뭐야. 하루 종일 스노프네, 진짜. <laughs> 하루 종일 찡찡대는 중이에요, 님들아, 이해 좀. 죽어. 오. 아, 이러고 나서 이것들을 잡는 거구나. 오. 아! 얘야? 오. 아니, 왜 들어오자마자 내 체력 깎아, 이 녀석? 어, 루시드 레이더다. 어! 오, 쉣. 어마마? 뭐야, 이거? 아씨. 아, 짜증나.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아니, 브금이랑 겁나 안 어울리는데? 이거. <laughs> 아니, 님들아, 브금. 아니, 잠깐만. Oh, no. 브금이 너무 평화롭네요, 이거. 뭐야, 끝났어? 제발 끝이라 해줘. 왕, 끝. 오. 오.
뭐야? 아, 난 이게 현재 경험치인 줄 알았어요. 뭐 12%? 오케이. 이거 주화 어떻게 팔아? 얘야? 아, 얘구나. 10개. 나 10개 있는데? 아, 설마 매포 없어서? 아니, 매포, 뭐, 주화 코인 떡상 할 거니까. <laughs> 아니, 매포 수수료는 왜 드는 거야? 아, 내 님들아 카더스크 다시 잡을게. 날루님 가시죠.